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제가 이제 좀 슬슬 favorite을 찍고 싶은데 색조 이런 아이들은 항상 신상도 많이 쓰고 꾸준히 쓰는 립도 립 추천으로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그렇다고 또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이 없냐? 아니죠. 맨날 겟레디를 찍는 게 아니잖아요. 카메라 밖에서 계속 꾸준히 쭉 잘 쓰고 잘 먹고 여러분들에게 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 없으면 불안 증세가 나타난다 하는 아이들 있죠. 페이보릿, 여러분의 질문도 많았던 제품들 모두 모두 보여드릴게요. 시작합니다. 블리스텍스 립 메덱스 립밤. 저한테 주변에서도 립밤 추천 진짜 많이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 이 제품은 제가 쇼츠 광고로 만났던 제품이에요. 테스트하면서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계속 손이 가는 립밤이어서 롱폼으로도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메이크업 전에는 이렇게 손으로 바른 것보다 쓱쓱 그을 수 있는 아이들을 선호해가지고 이거는 자기 전에 손으로 발라주는 단지형 립밤이거든요. 사실 이게 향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거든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뭐죠? 우리 많이 바르는 거. 바세린. 바세린에 파스 향을 섞어놓은 향이에요. 그게 처음에 맡을 때는 썩 좋지 않은 향이긴 합니다. 인정해요. 그치만 이거에 조금 익숙해지면은 향이 좀 자기 전에 내 코끝을 찌르면서 나쁘지 않던데? 여튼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데 쿨링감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입술이 시려워요, 여러분. 여름에 다른 데에는 잘 때도 열이 확확 오르는데 입술만 시원할 정도로 쿨링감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립밤의 쿨링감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강추하고 크기도 작아서 이제 들고 다니면서 발라도 좋을 것 같고 제가 벌써 진짜 이만큼이나 파일 정도로 썼어요. 저도 여름에는 너무 꾸덕한 립밤은 좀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가볍게 발라줘도 보습감과 촉촉함은 너무 좋아서 꾸준히 사용하는 립밤입니다. 오렌즈 빅글로이 원데이 그레이 모카 브라운입니다. 질문이 진짜 많았던 렌즈 중에 하나이고요. 제가 이거 구독자님 추천으로 구매하고 꾸준히 너무 잘 끼고 있어요. 올해 중반기에는 이것만 진짜 많이 껴서 이거 지금 두 통째 구매한 아이거든요. 제가 진짜 렌즈가 집에 한 바가지가 있어요. 진짜 너무 많은데 얘를 또 사서 낄 정도면은 진짜 마음에 들었다. 직경이 꽤 큰 편이니까 확실히 렌즈바를 확실하게 세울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촬영할 때 이걸 끼면은 확실히 좀 예뻐 보인달까? 그래서 저번 영상에 왜 이렇게 예뻐졌냐고 말이 댓글이 있던데 그거 다 렌즈빨이에요. 렌즈랑 메이크업 빨이어서 싹 지우면은 다시 또 똑같습니다. 뭐 특별한 걸 한 게 없어요. 사실 저는 처음에는 모카 브라운 컬러가 약간 옐로우기 있어가지고 별로 저한테 안 어울린다고 제가 렌즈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또 끼다 보니까 그리고 좀 요즘 가을이어가지고 웜한 메이크업 많이 하다 보니까 어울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모카 브라운도 너무 잘 끼고 있고 이 그레이 컬러는 여러분들이 끼면 무조건 물어봐 주셨던 컬러예요. 그만큼 저한테 잘 어울린다는 걸까요? <laughs> 이 그래픽이 진짜 선명하고 또렷하게 circling이 두껍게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정말 내 인상을 또렷하게 만들어주는데 또 안에 하이라이트가 있어가지고 약간 신비롭고 인형 눈 같은 눈을 만들어줘서 뭔가 화려하지 않은 것 같지만 화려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래픽이더라고요. 노노어 오버듀 립펜슬 101호와 102호입니다. 제가 쇼츠나 립 메이크업 찍을 때 무조건 이 제품으로 립 음영을 주는 제품이거든요. 광고로 이제 롱폼으로 만났었는데 그때는 이 새로운 호수들 광고가 아니어가지고 사실 새로운 호수도 테스트해보라고 전해주셨는데 사실 조금 더 제 취향은 new 컬러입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음영을 딱 줄 수 있는 grayish한 브라운빛 컬러들이 있어가지고 이 new 컬러도 너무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노노어 립 펜슬 진짜 꼭 써보세요, 여러분. 너무 매트하다는 후기도 있는데 저는 이게 조금 길들이면 오히려 되게 부드럽고 이 정도 지속력 갖고 있는데 발림성 부드러움 이 정도? 저는 완전 만족했던 제품이거든요. 그 쉐딩으로까지 쓸 수 있는 이런 진짜 음영 컬러도 딱 이런 음영 컬러 이런 거를 딱 입술에 딱 잡아주잖아요. 그럼 입술이 진짜 두 배로 커 보인다니까요. 근데 진짜 자연스럽게. 저는 101 컬러랑 102 컬러, 101 컬러가 쿨한 빛이 있는데 둘 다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3개나 이제 오픈해놓고 쓰는 게 어디서든 쓸 수 있게 여러 군데에 놓고, 그리고 저는 립 펜슬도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이거 가지고 다니면 코 쉐딩 지워줬을 때 쓱쓱 해줄 수도 있고 애교살에 좀 더 그림자 넣고 싶을 때 쓱쓱 그어줘도 되고 입술에 좀 더 음영 넣고 싶을 때 쓱쓱 그어줘도 되니까 진짜 너무 좋고, 특히 저는 매트 립 바를 때 무조건 이렇게 음영을 잡아주고 발라야 되는데 아니면 저도 진짜 입술 조그매 보여요, 여러분. 진짜로 강추합니다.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모브닝 블랙빈 비오틴 아이래쉬 블랙 세럼과 코스노리 아이래쉬 틴팅 세럼 01 딥 블랙입니다. 제가 또 한 자부심이 있는 게 속눈썹 긴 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타고난 것도 있지만 케어를 엄청 열심히 해준 거라는 거. 사실 제가 알레르기가 있어서 알레르기 때문에 눈이 엄청 간지러워요. 그래서 눈을 이렇게 그냥 긁는 게 아니라 거의 파듯이 비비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좋은 게 속눈썹이 다 나가요. 그래서 길이가 짧아지고 빠지고, 그래서 제가 목숨 걸고 발라주는 게 속눈썹 영양제이거든요. 속눈썹 펌을 항상 하니까 어쨌든 속눈썹한테 자극을 주는 거니까 마스카라 대신에도 조금 더 속눈썹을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을 발라주면 좋을 것 같다고 계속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때 만난 게 바로 이 모브닝 제품이에요. 이게 아이래쉬 세럼도 돼가지고 속눈썹을 지켜주기도 하는데 또 마스카라 같은 또렷한 표현을 해줘가지고 마스카라 대신에 쓰기 괜찮더라고요. 대신에 이거는 속눈썹 펌 풀리면 안 쓰는 제품입니다. 마스카라 같은 그런 고정력은 좀 약하기 때문에 저는 속눈썹 펌 이렇게 바짝 들어갔을 때 이런 세럼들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는 살짝 점성이 있어가지고 바를 때 살짝 조심해서 써야 돼요. 잘 묻어가지고 좀 잘 말려주면서 써야 하는데 코스노리 제품은 좀 더 마스카라 같은데 얘도 역시나 세럼이래요. 좀 더 마스카라 한 것처럼 쫑쫑쫑 아니면 속눈썹 펌이 거의 풀려가려 한다 할 때는 이 제품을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브라운 컬러만 쓰시는 분 있잖아요, 속눈썹에. 이 모브닝 제품은 브라운 컬러가 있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 코스노리를 이 제품이 있는 이게 라이너거든요. 애쉬 그레이 라이너. 기획 세트랑 같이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제가 애쉬 라이너를 안 써가지고 안 쓸 줄 알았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게 여기 점 있는 거 같죠? 여기 점을 오늘도 얘로 찍었거든요. 제가 원래도 점이 있는데 베이스 하거나 막 파우더 하면은 점이 좀 흐릿해져가지고 한 번 더 찍어주는데 너무 블랙 컬러의 펜 라이너로 찍어주면 너무 인위적이고 원래는 좀 쓰다만 펜 라이너 브라운 컬러로 찍어줬는데 그것도 어느 순간 조금 너무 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얘로 이 점을 살짝 더 찍어줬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좋은 거예요. 점 찍는 분들 이거 한번 점에다 써보세요. 사실 제가 다른 아이들의 애쉬 컬러의 라이너도 점 찍는데 써봤는데 애쉬 라이너들이 진짜 너무 흰기가 많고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 점 찍는 용으로조차도 너무 자연스러웠던 컬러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어느 정도 좀 또렷하게 아, 점 있구나의 느낌을 내주는 그런 컬러여가지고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다른 용도지만 <laughs> 알차게 기획 세트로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H 애교살 스텝 팔레트입니다. 제가 또 속눈썹만큼 굉장히 집착하는 게 애교살이잖아요. 확실한 애교살, 뽀용한 애교살 갖고 싶다 하시면 이 팔레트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저는 솔직히 이 팔레트에서 모든 컬러를 다 쓰진 않는 <laughs> 것 같아 보이죠? 바로 이 컨실러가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애교살 뽀용하게 만들어주는데 최고예요. 두 가지 컬러 다 컨실러만 엄청 파서 썼고요. 밀착력도 좋고 또 얇게 발려요. 브러쉬에서 양 조절만 잘해주면 얇게 발리거든요. 너무 잘 쓰고 컨실러만큼 잘 쓰는 게 바로 여기에 이 그림자 컬러, 음영 컬러도 제가 오늘도 이 아이를 사용한 거거든요. 진짜 자연스럽게 음영을 그려줄 수 있는 그런 컬러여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 꼭 같이 나온 브러쉬랑 같이 써줘야 돼요. 이 브러쉬랑 진짜 찰떡콩떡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렇게 도구를 같이 만들어주시면 오히려 너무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컨실러에 쓰기 딱 좋고 음영 그려주기 딱 좋다. 제가 get ready 영상에도 항상 써가지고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확실한 애교살 컨실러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너무 강추하고 솔직히 이거 컨실러는 라이너 번져서 수정해야 한다 하면은 이거 살짝 묻혀줘가지고 라이너 수정해도 되고 점막도 컨실러로 채우신다면 이걸로 채워도 좋고 휘뚤마뚤 템인데 저는 애교살을 썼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아서 제 애교살을 창조해주는 팔레트입니다. 시코르 글로우 인핸싱 선크림 글로우 핑크입니다. 겟레디에서 매우 잘 쓰는 거 진짜 여러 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베이스를 화사하게 하는 걸 워낙 좋아해가지고 톤업 크림을 꼭 발라주는 사람인데 이게 진짜 쓰기 너무 편해요. 되게 투명하게 화사하게 만들어주거든요. 저는 오히려 너무 뻑뻑하고 진짜 너무 확실한 톤업은 가끔 부담스러울 때가 있는데 얘는 되게 촉촉하고 글로우하고 투명하게 톤업이 돼가지고 계절 안 타고 내 피부 상태 타지 않고 편하게 바를 수 있는 톤업 크림이어서 항상 자주 손이 가가지고 이거 진짜 거의 다 썼거든요, 이제.
이게 블루 컬러도 있는데 저는 핑크 컬러가 제가 딱 좋아하는 화사함으로 밝혀줘가지고 손이 자주 가고 이건 저는 목에다도 자주 쓰거든요. 근데 제가 릴스를 보는 이 쌤이 있는데 이별미 쌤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톤업크림 목에 바를 때 손으로 바르면 끼고 찝찝하지 않냐 하시면서 이 브러쉬를 추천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에 바르기도 진짜 편하다 하셔서 제가 그 영상 보자마자 바로 이거 샀거든요. 너무 좋아요. 별미쌤은 다른 톤업크림을 쓰셨는데 저는 원래 쓰던 이거랑 써도 얘가 되게 촉촉하고 얇은 제형이어서 진짜 잘 발리더라고요. 이렇게 너무 잘 쓰고 있고 이거는 피카소 FB21 브러쉬인데요. 제가 이 브러쉬랑 브러쉬가 안 보인다 하면 불안 증세가 나타나는 브러쉬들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H 브러쉬 두 가지. 이게 진짜 투명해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근데 없어졌다 하면 그 자리에서 안 찾으면 불안한 거 알죠? 또 하나 불안한 브러쉬가 바로 이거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러쉬들은 왜 이거 빼고 다 이렇게 조그만지, 그래서 왜 이렇게 내 시야에서 잘 없어지는지 모르겠고요. 롬앤의 쉐딩 브러쉬인데요. 제가 이거는 쉐딩 사고 기획 세트로 받았던 제품인데 롬앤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니까 따로 판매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을 해야겠다 하고 가져온 브러쉬거든요. 나는 코 쉐딩하기 너무 힘들다, 좀 더 좁게 확실하게 코 쉐딩 영역 잡고 싶다 하시면 이 브러쉬 쓰시면 이걸로 조각하기 너무 편합니다. 진짜 어쩜 이렇게 브러쉬 잘 만드신 거지? 롬앤 브러쉬까지 맛집을 해버리려고 이렇게 그냥 내 코에 그냥 쓱 너무 잘 맞아요. 내 콧볼에 그냥 쓱 너무 잘 맞아요. 이거 없으면 코 쉐딩 진짜 요즘 못하진 않지만 힘들 거라니까요. 그냥 단품으로 구매해도 10,000원이 안 돼요. 거의 5, 6천 원대로 봤는데 진짜 모질도 부드러워서 제가 이거 몇 개 쟁이려고요. 코 쉐딩 도구 찾고 계셨으면 이거 너무너무 추천해요. 에스쁘아 비글로우 스틱 쉐딩 쿨 그레이입니다. 이건 사실 제가 출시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가지고 이게 10월달에 출시니까 아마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에는 출시 소식이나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오늘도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었거든요. 제가 요즘에 외곽에는 이런 파우더 타입의 쉐딩을 잘 안 써요. 너무 인위적인 게 싫고 이렇게 하면 선이 생기는 게 싫은 거예요. 제가 요즘 남 찍사를 많이 당하거든요. 팝업에서 남이 사진을 찍어주거나 친구들이 사진을 찍어주거나 할 때 얼굴에 선이 있으면 싫은 거야. 그래서 아, 쉐딩 안 해야 되나? 근데 안 하긴 또 싫잖아요. 남들은 다 하는데. 그래서 발견한 게 이건데 이게 진짜 너무 자연스럽고 저 지금 선 없잖아요. 쉐딩 해가지고 이게 조금 더 쉐딩 있는 거예요. 얼굴에. 그림자가 있는 겨. 그만큼 자연스럽게 내 얼굴에 그림자를 넣을 수 있다. 쉐딩이 자연스럽다. 이 쿨 그레이 컬러가 진짜 자연스럽게 붉은기 싹 빠진 grayish한 브라운빛으로 너무 잘 나왔거든요. 그리고 제형도 너무 뻑뻑하지 않고 너무 고발색이 아니어서 저는 더 좋았어요. 약간 유분기가 도나 싶을 수 있어요. 매트하고 실키한 느낌은 아닙니다. 미끈매끈한 제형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블렌딩은 쉬웠고 투명하고 자연스럽게 쉐딩을 해줄 수 있는 제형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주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너무 좋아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케이스 자체가 불투명하다 보니까 이거를 제대로 끝까지 안 돌리고 닫아버리면 얘가 뭉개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써야 합니다. 요즘 제 필수템 삐아 오스테이 컨실러 00 밀크 컬러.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화사하게 베이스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또 전체적인 부분을 화사하게 만들면 얼굴만 허옇게 뜨고 얼굴이 더 커 보이잖아요. 그래서 양감을 주려고 좀 밝은 베이스들을 안쪽에 바르는 걸 좋아했는데 이거 만나고는 이 제품으로만 안쪽 밝혀주고 있어요. 이렇게 어플리케이터가 스파츌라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화이트 컨실러 쓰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화이트 컨실러가 너무 두텁거나 양 조절을 잘못하면 결국 얼굴 전체에 바르게 되는데 얘는 진짜 얇게 발리고 딱 내가 원하는 만큼만 스파츌라로 딱 가주면 되니까 진짜 딱 내가 원하는 부위에 바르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원래 기획 세트로 나왔던 컬러인데 이제 단품으로도 구매하실 수 있는 컬러라고 해가지고 얼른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형도 촉촉하고 얇아서 그렇게 두텁게 표현되지 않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요즘 저의 필수 화이트 컨실러입니다. 나르카 코어 리빌드 스트레이트 슬릭 헤어 밀크. 사실 여러분 제가 진짜 게으르는 게 바로 헤어 케어예요. 메이크업은 재밌는데 머리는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이 브랜드의 헤어 제품을 만나고 제가 헤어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되고 아, 헤어 제품 이렇게 향기로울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된 제품입니다. 헤어 덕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이 나르카 제품인데요. 제가 반한 제품은 이 헤어 밀크 제품이에요. 파워 드라이한 모발 끝 위주로 적당량을 발라주면 되는데 제가 적당량을 항상 못 바르는 게 향이 너무 좋아요. 대체 이게 정말 고급진 테라피에서 날 것 같은 대접을 받는 듯한 <laughs> 약간 머스크한 향도 있고 근데 물론 향만 좋으면 제가 쓸 리가 없죠. 그럴 바에 향수를 뿌리죠. 근데 이거 모발 끝에 발라주고 드라이 하잖아요? 다른 거 발랐을 때랑 부들부들 거림이 달라요. 진짜 저도 염색을 하고 진짜 건조하고 빳빳한 모발인데 이거 발라주고 드라이 하니까 너무너무 부들부들 거리는 거예요. 다른 제품도 써봤는데 내 손끝에서 만져지는 부들거림이 달라가지고 이거는 제가 다 쓰면 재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헤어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단백질 중요하다는 거는 항상 미용실 갈 때마다 쌤이 말해주거든요. 저분자 아몬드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케어도 잘 해줄 것 같고 여기에 또 수분감이 있대요. 그래서 앞으로도 건조해질 날에 또 꾸준히 잘 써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알못이지만 요즘 제가 너무 빠진 제품입니다. 라이블링 파인속 애플속 클렌즈입니다. 짜잔! 저도 약간 믿기지 않는데요. 요즘 제가 소화가 정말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더부룩한 거예요. 그리고 토할 것 같이 계속 속이 안 좋고 답답하고 그래서 근데 요즘 유행하는 게 바로 애사비잖아요. 애사비가 소화에도 조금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거 병 한 통을 이제 사서 먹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 짱수님 영상을 보다가 이 제품을 보고 한번 먹어볼까 하고 라이블링 파인속 클렌즈 이 매실 맛을 두 개 남겨두고 다 먹었거든요. 제가 또 입맛은 있어가지고 계속 자극적인 거랑 기름진 거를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소화가 안 될 수도. 여튼 근데 그런 것도 포기를 못 하잖아요. 맛있는 건 다 그런 거 어떡해. 그런 아이들 먹었을 때 속이 더부룩할 때 그거를 딱 마셔줬는데 속이 되게 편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상큼해요. 홍초같이 톡 쏘는 그런 맛이 있어가지고 입과 속을 딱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물도 60ml만 타서 먹으면 돼가지고 너무 배부르지 않아서 좋았고요. 화장실도 좀 건강하게 잘 가는 것 같고 그래서 요거를 너무 만족해가지고 제가 요즘엔 더부룩함을 더 느껴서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처럼 애삽이나 뭐 식초 이런 제품들 입문해보고 싶다, 마셔보고 싶은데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굉장히 추천드려요. 이렇게 한 포씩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사 먹기도 쉽고 이거를 애플속이랑 파인속이랑 섞어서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라이블링 고수가 돼보면 믹스 매치해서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형에도 있어가지고 아주 사기 좋잖아. 마지막 템은 제가 선물 받은 제품인데요. 바로 스탠리 텀블러입니다. 저는 제일 큰 사이즈 이게 몇 밀리인지 까먹었는데 몇 밀리요? 이거는 길에서 화장하는 길화걸 해해님이 저에게 생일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제가 사실 찐뽕해놓은 카카오톡 선물하기인데 센스쟁이여서 이거를 보내줬습니다. 고마워요. 제가 좋아하는 이 컬러 보라색으로 저는 픽을 했고요. 딱 보내주면서 한마디 한 게 손목 조심해서 써라 했는데 이거 진짜 무거워가지고 손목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쓰시게 된다면. 그냥 핫해가지고 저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예뻐서 잘 쓴다. 근데 제가 만약에 또 재구매를 하거나 또 뭐 받을 기회가 생긴다 하면은 이거보다 한 사이즈 작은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얼음이 얼마나 가느냐가 궁금하실 텐데 저는 솔직히 이틀 후에 남은 음료를 잘 마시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물이라도 아무리 계속 시원하더라도 24시간 조금 지나도 얼음이 잘 남아있고 되게 차갑게 보냉, 보온 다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만족해요. 제일 큰 용량 추천하냐 하면 집에서 쓰는 용으로 추천을 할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놓고 다니거나 집에서 놓고 다니는 용으로 추천을 하고요. 휴대하다가는 좀 손목이 나갈 수도 있겠다 싶어요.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요즘에 없어선 안 되는 템들을 보여드렸는데요. 괜찮은 제품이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요즘 빠진 템이나 아니면 요즘 필수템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사서 써보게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